암 걸리는 차 중에 하나가 이거야.
왜요?
제일 힘든 차. 이거 진짜 쉬운 차가 아니라니까 이거. 돈을 더 받아야 돼. 저 트렁크가 별 하나고 이거는 별 5개. 이런 걸 찍어놓고 봐야 돼. 집에 가면 누워서 다른 거 하면 안 돼. 이거 꼭 올려줘.
범퍼가 어려워서.
그만.
그렇죠. 와봐, 안 보여.
자. 이런 거야. 됐어, 뭘로 한 거지. 안 볼걸? 나봐, 나봐, 나봐. 암 걸리는 차 중에 하나가 이거야.
왜요?
제일 힘든 차. 이거 진짜 쉬운 차가 아니라니까 이거. 돈을 더 받아야 돼.
좀 더 이렇게.
하나, 둘, 셋. 교육생 잘 봐야 돼요 이거.
Right there.
근데 빡센 거라고. 예전에 내가 이거를 두 장으로 한 적이 있어. 이렇게 나눠서. 못해서 그런 게 아니고 필름을 짧게 잘라놨더라고 교육생이. 잡을 데가 없어. 그래서 당기면은 이게 터져버려. 근데 이제 그걸 했더니 누가 당당하게 한 장으로 올렸더라고. 못해서 한 게 아닌데. <laughs> 저는 한 장으로 해요. 이렇게 올렸더라고. 여기 봐봐. 여기만 들어오면 여기를 잡고 이렇게 당겨야 돼. 생각보다. 저 트렁크가 별 하나고 이거는 별 5개. 여기 잘 잡아야 돼. 이거 꼭 올려줘. 다 빼면 안 되고 남겨놔야 돼요. 마지막에 마무리할 때 처음부터 빼버리면 수정이 안 되니까. 아마 PPF 업체들 이런 트렁크 못하는 사람 엄청 많을걸? 한 장으로. 내가 잘나서가 아니고 방법을 몰라서 그런 거야. 방법을 몰라서. 이런 걸 찍어놓고 봐야 돼. 집에 가면 누워서 다른 거 하면 안 돼.
나도 다른 업체 영상 걸 많이 보는데 걔네들이 못하는 게 아니고 4명, 5명씩 막 올라타서 땡긴다고. 땡겨서만 될 일이 아니거든요. 항상 작업할 때 생각을 많이 해야 돼. 이미지 트레이닝. 막 진짜 내가 배우러 가고 싶을 정도로. 근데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다 거기서 거기야. 다만 누가 더 잘하냐, 어떤 시도를 했냐가 틀린 거지. 아, 예전에는 이 방법 썼는데 이 방법으로 바꿔보자. 더 빠르고 편한 방법을 찾는 게 잘하는 거지. 많이 배워야 돼 진짜. 여기가 좀 빡세겠다. 이걸 테일 램프를 떼버렸어야 되는데 그래야 좀 편한데.
테일 램프 안 빼고 생기는 산들을 다 잡을 수가 있나요?
이걸 잡아야죠 이제.
와.
테일 램프 빼면은 딱 당기면 이게 말리거든 여기까지.
네. 네.
근데 테일 램프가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걸려버렸잖아 지금. 뭘 괜찮아 씨. 맨날 뭐 아 하고 막 쓰러지려고 하고 막 어? 뒤가 그래. 봐라 교육생 손 잘려가지고 막 어? 피 받아댔는데 어? 근데 피 한 번씩 잘리는 게 맞아요. 네. 딱 붕대 감고 딱 가서 쓰러지잖아 바로. 쓰러질 때까지 하잖아. 그런 마인드가 중요해. 왜 그냥 왜 자빠졌냐 또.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야. 자, 여기 산을 또 이렇게 생겼잖아. 나눠야 돼. 그리고 여기만 이렇게 잡아놓으면은 항상 산을 어떻게 잡으라고? 반드시가 아니고 <clears throat> 빗각으로 이렇게. 그러면 계속 작아지지. 이렇게 해서 이렇게. 여기서는 다 쪼갰잖아 지금 이거를. 쪼개면서 가야 되고 쪼개면서 이렇게. 이거를 빼놓고 하면 편했는데 이거는 여기가 팩트거든요. 여기가 지금 여기가. 당겼을 때 어떻게 당겨? 딱 당겼을 때 여기가 이렇게 활처럼 휘어있잖아.
네, 네.
그럼 어디가 제일 접착이 빠르겠어?
여기.
여기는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여기는 뗄 수가 없잖아. 그래서 여기부터 잡아놓고 여기 빼고 여기 빼는 거야. 여기는 캐릭터 라인을 항상 얘기하는 이유가 필름이 여기는 작잖아.
네.
캐릭터 라인에 손을 넣을 수가 있어. 여기까지 자국이 안 생겨. 여기는 나중에 하면 손을 이만큼 넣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부터 잡는 거야. 여기를 센터를 잡아놓고 큰 부위를 잡고 작은 부위는 뗐다 붙였다 해도 되고 이만큼은 뗐다 붙였다 해도 되고. 여기를 먼저 잡는 이유는 여기가 나중에 자국 생겨버려.
붕 떠 있으면. 그래서 여기는 여기 잡고 여기 잡고 원 잡고 잡아주고 나머지는 너무 많이 밀면 자국 생기니까 이 주변만 잡아주고 <clears throat> 제일 팩트 여기 휘어진데 이렇게 휘어졌잖아요. 여기가 제일 많이 휘어있네. 여기를 잡아주고 이제 가운데로 이렇게 갖고 오는 거야, 산. 이거 못하는 데 엄청 많을 거야 아마. 막 분명히 지렁이 생기고 본드 터지고 분명히 난리 나요. 배우려고 하는 게 이런 거. 여기는 다 붙인다니까. 이런 데 붙이고. 특히나 여기만 넣어주면 나누면 되니까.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눕지. 여기도 걸려있으니까 여기도 좀 따줘. 자, 여기 걸려있으니까 되잖아. 여기 좀 따주면 돼. PPF는 썬팅처럼 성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당겨 놓는 게 성형이란 말이야. 당겨 놓는 게. 잘 당겨 놓으면은 딱 잡았어, 여기를. 끝난 거 이거는 저거보다 더 잘 당겨졌어. 산이 별로 없잖아. 이건 자동으로 누워버리잖아. 딱 잘라내니까 그냥. 아까 저기는 산을 막 잡았잖아요, 이거를. 근데 이거는 잡을 필요도 없는 게 이미 다 누워버렸어. 봐봐. 여기만 딱 잡아주면은 여기는 잡을 필요가 없잖아. 아까는 많이 잡았는데. 그래서 여기는 잘 당겨진 거. 이쪽은 아까 혼자 당겼고 이쪽은 와가지고 당겨놓은 데서 좀 더 당겼어. 그러니까 좀 텐션이 더 강하게 간 거고. 지금 이 부분을 커팅을 해버리면은 커팅 라인이 조금만 잘못 나가면 이게 쫙 터져버려요. 주변이 건조가 돼서 완전히 딱 붙었을 때 이때 커팅을 해줘야 돼. 그래 냅두는 거예요. 이거는. 커팅 빨리 해서 빨리 마감하려고 이렇게 하는 순간 이거는 커팅 잘못하면 쭉 벌어져 버려요. 많이 당겨놔가지고 복원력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커팅을 사이드미러도 한참 놔뒀다는 이유가 못해서가 아니고 자리 잡는 시간.
텐션을 많이 먹을수록 좀 대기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.
그렇죠. 그렇죠. 이 약간의 인터벌이 필요한 거지. 붕 떠있던 산이 한쪽으로 몰리는 게 아니고 다 분산돼 버려. 그러면 이제 다 잡아야 돼, 일일이. 그러면 자국이 다 생긴다고. 근데 이거를 여기가 제일 튀어나왔기 때문에 여기만 딱 잡아놓으면 양쪽으로 산을 조금씩만 눕혀주면 되거든. 이 큰 산만 딱 잡아놓으면. 근데 이거를 못하면 분명히 다른 데 이렇게 할 거야. 이렇게 따버릴 거야, 그냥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자글자글자글자글 생기고 이제 가다 보면은 큰 산 생겨버리고, 여기서 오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붕 떠버리고, 나눠줘야 되는데 잘 나왔어. 최근에 한 트렁크 중에 제일 잘 나온 것 같아. 최근에 한 트렁크 중에.
어,
S클래스 이런 건 트렁크가 쉬우니까. 어려운 트렁크 중에서는 그거 엄청 빡세거든. 범퍼도 어렵고. 딱 했을 때 퀄리티가 잘 나왔어. 그때 이제 만족감이 있어. 아, 잘 나왔다. 근데 이 업종을 하시는 분들 다 똑같아. 어려운 범퍼, M 범퍼라든지 막 좀 까다로운 범퍼 딱 들으면 긴장부터 하거든. 아, 이거 한 번에 나와야 되는데 이 생각부터 하거든. 할 줄은 알아. 근데 아, 이거 한 번에 안 나오면 한 번 더 해야 되고, 시간 낭비에, 필름 낭비에, 인력 낭비에, 그래서 한 번에 해야 되는데라는 생각을 분명히 다 할 거야. 근데 그거를 절고 시작하면 안 돼. 아, 이거 어려운 차인데 쫄아 있어, 이 차에. 그러면은 작업이 안 돼. 잘할 수 있어. 이 생각으로 해야지. 뗄 수는 있어. 근데 꼭 뭐하고 센스하면 잼이 훨씬 빠르니까.
떼는 쿠보보다 이걸 째는 게.
그래서 방법을 두 가지를 근데 다 알아야 돼. 이거를 뺄 줄도 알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를 붙여놓고 여기에 지렁이 안 생기게 잡을 줄도 알아야 되고. 이제 그게 기술인 거야. 빼고 하면 기술이 아니잖아. 빼는 기술이지 붙이는 기술은 아니잖아. 남들이 안 쓰는 기술을 써먹는 게 기술이지. 똑같아. 다. 네 명이 다 지금 똑같아 하는 게. 근데 남들이 안 써먹는 이런 핵심 기술을 누가 더 많이 생각하고 고안해내냐에 따라서 틀려.